나솔사계 9기 옥순은 얼마 전 사과문과 함께 인스타를 닫았지만 구독자 전용으로 의미심장한 게시글을 올렸다고 하는데요. 내가 죽어야 끝날 듯이라는 문구와 함께 사진을 올렸습니다. 해당 글은 구독자 전용으로 유료 회원들만 볼 수 있는 게시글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좋아요 숫자도 적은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악플을 의식한 듯 올린 게시물로 보입니다. 9기 옥순은 8,000명이 넘는 공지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며 구독자들에게 월간 구독료 또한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9기 옥순은 회사의 압박 때문인지 인스타를 닫았고 이 때문에 라방에 못 나올 것이다 라는 추측도 있지만 이전 개인 라방에서 사계방송 후 라이브를 통해 모든 것을 해명하겠다 말한 적이 있었는데요. 네티즌들도 주목받고 싶어하는 사람인데 무조건 나올 것이다, 라방 참석해 사과문 읽을 것 같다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9기 옥순의 라이브 출연 여부가 주목됩니다. 1호와의 현커설이 있는 14기 옥순은 라방을 위해 다이어트 중이라는 스토리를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다이어트 때문에 1호와의 추억이 있는 돈가스도 못 먹는다고 말했는데요. 살을 뺀 14기 옥순의 모습을 라방에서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1호와의 관계가 관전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남자 사호는 내 인생을 수놓아준 당신들, 끝은 또 다른 시작이라며 마지막 방송을 기다리는 스토리를 올렸습니다. 사호는 이전 9기 옥순과 세부 여행에 다녀온 모습이 포착되었으며 이 때문에 잠시 둘이 사귀었지만 현재는 헤어진 것 같다는 추측도 있었는데요. 라방에서 세부 여행에 대해 해명을 할지 또한 주목됩니다. 남자 3호는 고소 후기와 함께 라방 준비를 위해 빨래도 하고 이것저것 처리하고 있다는 근황을 올렸는데요. 그는 촌장 라방이 공식적으로 내가 방송에 나오는 마지막이 될 것 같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누군가와 식사를 하는 모습을 올리며 장어 먹고 힘내자 라방 준비라는 스토리를 올리기도 했습니다.